청와대 잠깐 가보겠습니다.
정무수석 비서관에 한병도 정무비서관을 승진 임명했습니다. 한병도 신임 정무수석은 대통령의 국정 철학을 누구보다도 잘 이해하는 분으로 대통령의 진심을 국회에 잘 전달할 분이며 십칠 대 국회의원 경험과 정무비서관 활동에서 보여준 것처럼 국회와의 소통의 적임자입니다. 이상입니다.
이어서 신임 정무수석의 인사말이 있겠습니다.
어, 오늘 어, 정무수석으로 임명된 한병도입니다. 여소야대의 국회 상황에서 중책을 맡게 되어 어깨가 무겁습니다. 더 낮고 겸손한 자세로 일하겠습니다. 더 소통하고 대화하는 정무수석이 되겠습니다. 진심을 다해서 대통령을 모시고 국회와 청와대의 소통의 다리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격려해 주시고 도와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이상 브리핑 마치겠습니다.
네, 다시 청와대에서 저희 뉴스특급 스튜디오로 돌아오겠습니다.
질문은 백브리핑으로 진행하겠습니다.
저희가 지금 전병헌 전 수석에 관련해서 기각, 화이트 논란, 수정 테이프 논란을 얘기하고 있었는데 곧바로 청와대가 방금 전에 후임 정무수석을 발표했습니다.
예.
신임 정무수석의 한병도 정무비서관이 승진 발탁이 됐습니다. 다음 속보도 한번 같이 짚어볼까요? 내부 인사잖아요, 이현정 의원님.
네.
한병도 비서관, 방금 전에 본인이 앞으로 어떻게 정무수석 일할지 소회도 밝혔지만 인물 탐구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은데요.
네, 한병도 비서관은 이제 십칠 대 열린우리당 국회의원을 했습니다. 원래는 이제, 어, 저 전북 일 위, 어, 익산이죠. 그 원광대학교 총학생장 출신입니다.
예.
그리고 그 학생회, 그 학생운동을 하다가 노무현, 어, 대통령 시절에 이제 그때 비서관을 했었고요.
음.
그리고 지금 이제, 어, 십칠 대 국회의원하고 그 다음에 노무현 재단 또 한명숙 그때 총리 이제 특별보좌관 등등을 했고.
참여정부 인사네요.
그렇죠. 참여정부의 인사고 특히 이제 노무현 대통령과 관련해서 이제 그 흐름을 잘 알고 있는 인사입니다.
예.
그리고 또 이제 나름대로 상당히 야당과도 이제 좀 사이가 좋다. 그리고 또 원만한 성격이다. 이런 것 때문에 아마 이제 한병도, 어, 비서관이 이번에 승진 발탁한 것 같은데 그동안 사실은 외부 영입이냐 아니면 내부에 승진하는 놓고 고민을 했었는데 대부분의 인사들이 아마 내년 지방선거에 출마를 하겠다고 이제 많은 고사를 했어요.
그렇죠. 아하.
예, 그런 상황에서 일단 지금 내년도까지 업무를 연속하려면 일단 지방선거에 출마하지 않는 인사 중에서 이제 한병도 어, 비서관을 승진을 발령을 했고 또 몇몇의 인사들 중에서 그래도 일단 야당과의 관계를 좀 원만히 가질 수 있는 인사가 누구냐. 그동안 사실 뭐 백원우 어, 민정비서관도 거론되긴 했지만 조금 야당에서 이제 비토하는 성격이 있고요. 그래서 아마 이제 야당과 관계가 좀 그래도 원만한 한병도, 어, 일단 비서관이 승진됐는데 이제 초선이기 때문에 사실 전임, 어, 전병헌 비-, 어, 정무수석 같은 경우는 삼선 출신 아니겠습니까?
예. 그렇죠.
원내대표도 했고 좀 무게감은 떨어집니다만은 그러나 또 실무적인 차원에서는 아마 더 원활하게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예, 뭐 앞서 본 브리핑에서 보니까 여소야대 정국에서 똑똑한 정무수석 역할을 해내겠다 이렇게 호부, 포부를 밝혔는데 저희가 어떤 점을 좀 기대해 볼 수 있을까요?
어쨌든 문재인 대통령의 복심 중에 한 사람이라고 보는 게 그 가장 정확할 것 같습니다.
대통령의 복심이다.
예.
그 문재인 대통령이 그 이 당 대표 시절에 그 그리고 이제 안철수 전 대표와 아 대표와 한참 그 당내 갈등을 일으킬 때 그때 문재인 대, 그 대표의 이후 그 정책 방향과 행보, 정치 행보에 결정적인 그 조언을 해줬던 사람으로 그 알려져 있습니다.
어,
그래서 상당 부분 문재인 전, 아, 문재인 대통령의 복심으로 읽혀지기 때문에 훨씬 더 무게감이 그 떨어진다 하더라도 실제 심부름과 조율의 영역에 있어서 심부름의 영역은 엄청나게 잘 해낼 수 있을 거다.
예.
근데 뭐 조율의 영역은 좀 더 그 다른 차원에서 비서실장급에서 이제 그 이루어질 가능성이 높고요. 대통령의 심부름의 문제는 그 가장 정확하게 해낼 수 있는 그 인물로 그 평가됩니다.
저기 보니까 문재인 대통령이 당시 이제 야당의 당대표 시절에 한병도 비서관의 지원 유세를 했던 장면도 같이 보고 계십니다. 일단 청와대발 속보 새 정무수석 전병헌 전 수석에 의해서 한병도 비서관이 내부 승진됐다는 얘기까지 첫 번째 주제로 저희가 정리를 해봤습니다. 청와대 잠깐 가보겠습니다.
정무수석 비서관에 한병도 정무비서관을 승진 임명했습니다. 한병도 신임 정무수석은 대통령의 국정 철학을 누구보다도 잘 이해하는 분으로 대통령의 진심을 국회에 잘 전달할 분이며 십칠 대 국회의원 경험과 정무비서관 활동에서 보여준 것처럼 국회와의 소통의 적임자입니다. 이상입니다.
이어서 신임 정무수석의 인사말이 있겠습니다.
어, 오늘 어, 정무수석으로 임명된 한병도입니다. 여소야대의 국회 상황에서 중책을 맡게 되어 어깨가 무겁습니다.
뭐 앞서 본 브리핑에서 보니까 여소야대 정국에서 똑똑한 정무수석 역할을 해내겠다 이렇게 호부, 포부를 밝혔는데 저희가 어떤 점을 좀 기대해 볼 수 있을까요?
어쨌든 문재인 대통령의 복심 중에 한 사람이라고 보는 게 그 가장 정확할 것 같습니다.
대통령의 복심이다.
예.
그 문재인 대통령이 그 이 당 대표 시절에 그 그리고 이제 안철수 전 대표와 아 대표와 한참 그 당내 갈등을 일으킬 때 그때 문재인 대, 그 대표의 이후 그 정책 방향과 행보, 정치 행보에 결정적인 그 조언을 해줬던 사람으로 그 알려져 있습니다.
어,
그래서 상당 부분 문재인 전, 아, 문재인 대통령의 복심으로 읽혀지기 때문에 훨씬 더 무게감이 그 떨어진다.
예.
더 낮고 겸손한 자세로 일하겠습니다. 더 소통하고 대화하는 정무수석이 되겠습니다. 진심을 다해서 대통령을 모시고 국회와 청와대의 소통의 다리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격려해 주시고 도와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이상 브리핑 마치겠습니다.
네, 다시 청와대에서 저희 뉴스특급 스튜디오로 돌아오겠습니다.
질문은 백브리핑으로 진행하겠습니다.
저희가 지금 전병헌 전 수석에 관련해서 기각 화이트 논란, 수정 테이프 논란을 얘기하고 있었는데 곧바로 청와대가 방금 전에 후임 정무수석을 발표했습니다.
예.
신임 정무수석에 한병도 정무비서관이 승진 발탁이 됐습니다. 다음 속보도 한번 같이 짚어볼까요? 내부 인사잖아요, 이현정 의원님.
네.
한병도 비서관, 방금 전에 본인이 앞으로 어떻게 정무수석 일을 할지 소회도 밝혔지만 인물 탐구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은데요.
네, 한병도 비서관은 이제 십칠 대 열린우리당 국회의원을 했습니다. 원래는 이제, 어, 저 전북 일 위, 어, 익산이죠. 그 원광대학교 총학생장 출신입니다.
예.
그리고 그 학생회, 그 학생운동을 하다가 노무현, 어, 대통령 시절에 이제 그때 비서관을 했었고요.
음.
그리고 지금 이제, 어, 십칠 대 국회의원을 하고, 그 다음에 노무현 재단 또 한명숙 그때 총리 이제 특별보좌관 등등을 했고.
참여정부 인사네요.
그렇죠. 참여정부의 인사고, 특히 이제 노무현 대통령과 관련해서 이제 그 흐름을 잘 알고 있는 인사입니다.
예.
그리고 또 이제 나름대로 상당히 야당과도 이제 좀 사이가 좋다. 그리고 또 원만한 성격이다. 이런 것 때문에 아마 이제 한병도, 어, 비서관이 이번에 승진 발탁한 것 같은데, 그동안 사실은 외부 영입이냐 아니면 내부에 승진하는 놓고 고민을 했었는데, 대부분의 인사들이 아마 내년 지방선거에 출마를 하겠다고 이제 많은 고사를 했어요.
그렇죠. 아하.
예, 그런 상황에서 일단 지금 내년도까지 업무를 연속하려면 일단 지방선거에 출마하지 않는 인사 중에서 이제 한병도, 어, 비서관을 승진을 발령을 했고, 또 몇몇의 인사들 중에서 그래도 일단 야당과의 관계를 좀 원만히 가질 수 있는 인사가 누구냐. 그동안 사실 뭐 백원우, 어, 민정비서관도 거론되긴 했지만 조금 야당에서 이제 비토하는 성격이 있고요. 그래서 아마 이제 야당과 관계가 좀 그래도 원만한 한병도, 어, 일단 비서관이 승진됐는데, 이제 초선이기 때문에 사실 전임, 어, 전병헌 비-, 어, 정무수석 같은 경우는 삼선 출신 아니겠습니까?
예. 그렇죠.
원내대표도 했고 좀 무게감은 떨어집니다만은 그러나 또 실무적인 차원에서는 아마 더 원활하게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예.